안녕하세요. 개그타의 하오엔 차외 오스 찌하오 채메이야 개그맨 쇼미년입니다. 大家好, 예, 반갑습니다. 아, 청소년 한마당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런 뜻깊은 자리에, 아, 우리 청소년 여러분 진짜 일 년 동안 공부하느냐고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특히 고삼 수험생 여러분, 아, 정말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셨는데 좋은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제가 진심으로 기도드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학교도 좋은 학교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얼마나 전공을 살릴 수 있는지 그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솔직히 뭐 대학교 뭐 사 년제 나왔지만 컴퓨터 전공을 했지만 지금 전혀 상관없는 개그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교의 간판보다는 자기의 역량과 소질이 얼마나 더, 어, 개발할 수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학교의 뭐 간판보다는 자기가 정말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학교에 들어가서 그런 학과에 들어가서 꿈을 펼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후에 이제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텐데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우리 횡성의 중고등학생 여러분들 얼마나 재밌게 놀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다시 한번 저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더욱더 여러분들이 기회를 펼칠 수 있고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따 봬요. 자, 자, 지금부터 이제 이천십이 중삼 고삼 유래 및 우리 청소년 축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개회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중삼, 고삼, 우리 청소년 한마당 축제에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박수하겠습니다. 어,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선생님 말씀 듣고 경쟁하면서 또 부모님 채찍 듣고 힘들었죠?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여러분들이 좀 많이 오셔가지고, 어, 그간의 스트레스 확 풀고 또 새로운 충전, 충전을 통해서, 에너지 충전을 통해서, 어, 내일을 위해 향하게 열심히 가야 되는데 오늘 많이 안 오셔서 조금 서운한 것 같습니다. 내년도에는 이런 기회가 날 때 더 많이 참여해서 우리 횡성군 여러분 젊은이들의 끼를 마음껏 발휘하고 또 스트레스도 확 푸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
Legendary style represents.
미치고
B B O L, it's been a long time coming.
자, 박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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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너와 나 이대로
허!
느껴봐 이대로
허! 허! 아, 예! 아, 예! 신나게! Let's go!
Every time I walk in the club, they hating on me 'cause they know I look good. My hair done right and my dress real tight. All eyes on me, I took the night. Every time I walk in the club, they hating on me 'cause they know I look good. My hair done right and my dress real tight. All eyes on me, I took the night.
아우.
I took the night. I took the night. I took the night. All eyes on me, I took the night. I took the night. I took the night.
자, 보이고.
I took the night. All eyes on me, I took the night.
우후!
난 습관이 생겼어. 너가 떠난 그날부로 난 내 방에 창을 열고 난 나를 봐. 내가 보고 있는 달을 너도 보고 있겠지. 내가 사랑하는 저 별을 너도 사랑해줄 수 있겠니? 내가 사라진 나의
여러분들 비보이 공연 다 아시죠? 그래요? 그렇죠? 정말로 신기에 가까울 정도로의 그런 춤, 우리 비보이 공연, 멋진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비보이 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공연을 준비한 우리 비보이 팀을 큰 박수 주세요! 허! 허! 어. 자, 비보이 팀, 어, 예!
나 아주 어렸을 때부터 난 얘기 잘 안 들려. 어려서 그랬을까. 하지만 지금도 잘 안 들려. 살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 너 그러다 뭐 할래? 살면서 가장 많이 하고픈 말, 내가 알아서 다 할게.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가다 보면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자, 우리 사회 봐주신 우리 손미혁 씨에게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와! 예. 아, 아, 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오늘 우리 관내 모든 중학교, 고등학교 다 사실은 이렇게 오기로 했댔는데 또 여러 가지 사정들이 생기신 건지 뭐 말씀 좀 미안하고요. 어, 남으신 분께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가실 때, 나갈 때 빵을 하나씩 다 가져가세요. 예? 갈 때, 아, 가면서 드시고 오늘 여러 참가해주신 여러 팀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박수하고 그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횡성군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어, 중학교 삼 학년 일 호회와 어, 청소년 한마당 축제를 횡성군 기독교연합회 어, 육십여 교회가 어, 연합해서 행사를 주관했습니다. 아, 매년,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호회를 어, 횡성문화원에서 했는데, 어, 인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스템 문제 때문에 이번에 횡성감리교회에서 행사를 진행했는데 생각보다 분위기는 너무 좋고 또 장소도 괜찮고, 근데 아쉽게도, 어, 기말고사가 끝나고 얼마 안 돼서 학생들이 많이 참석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어, 준비하느라고 최선을 다했는데, 아, 매년 우리가, 아, 이 행사를 가지면서 느끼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이, 에, 믿음으로 잘 자라고 한 시대 속에, 에, 귀한 일꾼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주관해주신 우리 PTB국민방송, 아, 정말로 제가 뭐 들어본 건 좀 생소하지만 정말로 아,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강원도 쪽에서 이제 좀 있으면은 어, 여러분들이 직접 청소년에 대한 모든 방송을 아마 PTV 국민방송에서 다 하지 않을까. 여러분 PTV 국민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TV 방송은 항상 개그맨 손민혁과 함께 한다는 거, 여러분 저를 보고 싶으시면 에스비에스보다는 PTV 방송을 보십시오. <laughs> PTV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